안녕하세요. 초보라이더 찬스입니다. 가을에 한 번은 가봐야 할 곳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은행나무길이 멋진 충남 아산의 곡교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탄천에도 단풍이 절정에 있습니다. 도로의 가로수에도 가을이 가득합니다. 탄천에서 나와 기흥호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신갈천에 진입합니다. 신갈천으로 달리면 그대로 기흥호수가 나옵니다. 마침 푸드트럭이 보여 따뜻한 토스트에 커피 한 잔. 오산천을 향해 가는 교량을 건넙니다. 노면이 좋진 않습니다. 공도의 노견을 달릴 때는 항상 긴장이 됩니다. 오산천 자전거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갈대가 숲을 이루고 있는 오산천입니다. 오산천 자전거 도로는 이쯤에서 끝이 나나 봅니다. 내비는 여기서 일반 도로를 안내해 주지만 오산천을 따라 가보기로 합니다. 자전거 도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큰 무리 없이 탈만합니다. 오산천이 진위천으로 이어집니다. 천고마비의 가을, 뜻밖의 말을 보게 됩니다.
일반 공도 수준의 말끔한 자전거 도로도 있습니다. 여기서 315번 도로를 탔으면 빠르고 편했을 텐데 한적한 마을길을 가고 싶은 마음과 마침 앞서가는 라이더님이 있었고 혼자 라이딩하기 심심해서 따라가 봅니다. 덕분에 예정보다 1시간가량 시간이 더 소모되었습니다.
있어요?
길을 못 찾아 헤매는 건 이제 필수 코스입니다.
아니, 갈 수 있나?
사고 현장이네요. 크게 다치신 분은 없는 듯. 교통사고 정말 무섭습니다. 이따금씩 반대쪽에서 오는 라이더님들이 보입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종종 도로에서 마주치는 라이더님들을 보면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잠시 멈춰서 액션캠 배터리도 교체하고 드디어 안성천에 합류하게 됩니다. 어느 곳을 가도 자전거 도로는 참 잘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지금 달리고 있는 곳은 안성천 자전거길이고 아산만 방조제를 거쳐 서해로 흘러갑니다. 생각보다 기온이 포근해서 강바람도 춥진 않았습니다. 평택을 달리다 잠시 멈춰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쪽에도 라이더님들이 많습니다. 공세리 성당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간혹 내비는 좋은 길을 놔두고 이런 길을 안내해 줍니다.
이 길로 계속 가면 아산만 방조제와 삽교천이 나옵니다. 공세리 성당으로 가기 위해 방향을 바꿉니다. 가을 추수가 끝난 한적한 들판.
아, 제대로 안내하고 있는 거 맞지? 오늘도 따라갔다가 꽤 헤맸다. 하긴 너는 잘못이 없다. 내가 널 잘못 본 거지.
100년이 넘는 역사와 아름다운 경관으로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 나왔던 공세리 성당에 다 왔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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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우.
자전거를 끌고 들어갈 순 없어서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사진만 간단히 찍고 바로 나왔습니다. 원래 계획은 아산 곡교천 은행나무길을 둘러본 뒤
아직 오르막이 왜 없나 할까? 오.
현충사를 거쳐 외암마을까지 갈 계획이었습니다.
이순신 휴게소.
오산천 진위천 구간에서 길을 헤맨 시간 손실로 곡교천에서 마무리를 해야 할 듯합니다. 이리저리 달리다 드디어 곡교천에 진입했습니다. 길게 줄지어 선 노란 은행나무들이 보입니다. 은행나무가 암나무, 순나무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열매가 맺히는 암나무는 냄새가 진동하고 그렇지 않은 순나무는 냄새가 안 난다고 합니다. 곡교천 은행나무길은 냄새가 거의 없으니 대부분 순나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노랗게 뒤덮인 세상 한가운데 가을이 참 좋습니다. 저무는 노을을 보며 아쉬운 마음으로 1호선의 종착역인 신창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2시간이 넘는 귀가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